지오릿 에너지가 요즘에 아주 강세입니다. 지오릿 에너지는 우리 지열 냉방 시스템, 연료전지 설계 시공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인데, 이게 뭐 갑자기 이제 엄청나게 강세를 보여주니까 이게 뭔 일이야 하겠습니다. 냉난방 시스템 관련주, 연료전지, 이쪽이가 지금 현재 뭐 강력하게 상승하는 섹터도 아닌데 말이죠. 주가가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신성장 동력한다 해갖고 리튬 사업에도 진출하고 말이죠. 여기 이제 뭔가 해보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회사인데, 지오릿 에너지. 자, 이 회사가 최근에 이제 대규모 CB, 우리 이제 1000억 규모의 CB,
같은 기간 동기 대비로 계속해서 역대 최대였어요.
전환사채죠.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고 뭐 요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회사 자체는 이제 계속 지금 보다시피 이제 적자가 나고 있는 회사예요. 물론 이제 부채는 별로 없는 회사입니다만 계속 적자가 나면 이제 곳간에 돈이 자꾸 빠져나가죠. 이런 상태에서 이제 대규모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또 최대 주주가 에이프로젠 지베이스 뭐 이쪽으로 해서 우리 에이프로젠 알죠? 이쪽으로 이제 경영권이 넘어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바이오 전문 기업으로 이제 사업 전환을 시도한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돈을 충당하기 위해서 CB 발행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이게요, 지금 그전에 이제 리튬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게 그 바이오로 잘 전환될지 이런 부분은 좀 question mark입니다. 근데 최근에 거래량이 엄청 많아요. 사실 이 정도 재료를 해갖고 이것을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다는 건 조금 어리둥절합니다. 여기 이제 전환사채 1000억 납입일이 언제냐면 12월 11일입니다. 12월 11일인데 오늘 이제 12월 3일 아닙니까? 여기에 이제 전환사채 납입에 이상이 없게끔 주가 관리를 좀 해가는 그런 형태가 약간 소위 말해서 이제 작전복성 상승이 아닌가 싶은데, 사실 뭐 아니 이게 무슨 뭐 바이오 전문 기업으로 대대적으로 사업 전환하겠다, 이게 이제 주가에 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됩니까? CB 전환 발행한다, 이게 이제 강력한 모멘텀이 돼요? 증자하고 이러면 오히려 주가가 좀 빠져야지. 그래서 이게 이제 주가 돈을 이제 잘 챙겨오기 위한 이런 이제 또 유상증자 자금도 또 예상 요렇게 되면 지금 이제 이런 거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1000억 9회차 이제 1000억 12월 11일 날 여기 이제 완료되고 나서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거 보면 이건 블록딜이에요.
구주 양수도 계약이 이제 그 최대주주 변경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내년 1월 9일이에요. 그거에 앞서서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약 한 달 전에 진행하는 것인데,
어김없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떨어지면 블록딜로 넘기는 그 물량의 가격이
한 2천억 원의 현금성 자산이 돼서 유상증자 자금까지 합치면 한 3천억 된다고 뭐 요렇게 이제들 얘기하는데, 약간 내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납입을 유도하기 위한 주가 상승도 꽤나 포함되어 있지 않는, 지금 여러분들 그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뭐 바이오주가 엄청 강한 것도 아니고요. 최근에 시장에서 이제 좀 한 차례 차익 물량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고 냉난방 뭐 이쪽이가 무슨 뭐 주가가 그 크게 오를 만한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숨어있는 재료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 생각이 그렇다 얘기죠. 그러니까 요런 케이스는 이제 요렇게 이제 상승해 가지고 쭉쭉 상승해 가지고 이제 진행이 됐는데, 얘가 지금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이런 이제 그 급락의 구간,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주가 관리하다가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제 주가 관리를 하다가 급락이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주가 관리하다가 이제 급락이 나온 거 아니에요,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제 저 자리로 이제 주가가 이제 반등 시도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약할 때는 아마 이제 오늘 거래 장중인데 거래량 터지고 있습니다. 이 자리 아니면 원형 바닥형을 완성하는 자리, 이제 요런 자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2,300원, 그 다음에 2,600원, 요런 자리인데, 작게는 요 자리 조금 힘을 발휘해 갖고 분출까지 하면은 요 자리, 그거 이제 12월 아까 이제 제가 11일이라 했죠. 그 자리 전까지는 어쨌든 좀 끌어올려 가지고 사람들 납입이 되게끔 요렇게 이제 유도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그런 자리는 저는 매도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납입이 제대로 안 되면 지금까지 계획했던 게 다 무산이 돼 버리는데, 그러니까 좀 리스키한 것도 있어요. 그래 이제 올라올 때 뭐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잘 팔고 나올 것을 저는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그전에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케이스가 나와가지고 딱 분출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쭉 빠져버리거든요. 실적이 안 되는 놈들은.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상투의 징후가 나올 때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일단은 올라올 때 기본적으로 좀 비중을 줄여놓고 나머지는 이제 저런 거래 상투까지 나온 것을 보면서 이제 매도하는데, 주로 이제 12월 11일이 아까 이제 납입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전에 매도하는 게 타당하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천재투자TV에서 지오릿 에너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천재투자TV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인데, 우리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 오르고라고 쳐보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앱이 있는데 이걸 설치를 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업계에서 이제 가장 잘한다는 재야고수 주식코인 전문가들 무료방을 무료방이니까 전부 다 무료로 리딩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유료방처럼. 근데 전부 다 무료예요. 근데 유료방보다 정보가 더 좋아. 수익이 더 잘 나. 그러면 여기를 무조건 입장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죠. 여기 보면 이제 무료방이라고 아예 써있죠. 그래서 전부 다 무료방입니다. 여러분들 그 공개 채팅방, 그러니까 오르고 다운 설치해 가지고 로그인 하시면 이제 공개 채팅방 보면 다 무료방이라 아예 제목이 써 있어요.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입장하셔 가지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